넘치는 활기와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는 곳 시장. 부산항 근처 영주터널 개통 이후 원도심 철거민들이 이주해 오면서 생긴 서동마을. 9개의 입구를 따라 이어진 미로 같은 골목을 요래조래 다니다 보면 색다른 즐거움을 발견할 수 있는 이곳. 부산 서동 미로시장의 요래조래한 하루를 들여다보았습니다. 고요한 시장의 아침. 닫혀진 가게들 사이에서 분주히 움직이는 한 가게가 눈에 띕니다.
아, 택배가 많아서 전국으로 나가기 때문에 택배가 하루 종일 해야 돼. 아침 일찍부터. 글쎄, 아침에 작업 시작은 보통 한 5시 반 서부터요. 집이 뭐 요 2층이니까.
능숙하게 빠른 속도로 호흡을 맞추는 두 사람. 어떤 사이일까요?
여기 사이인데 나는 이제 딸내 집이 와 좀 바쁘니까 이제 그들어주는 거고.
아.
기계가 돌아가고 온 가족이 함께 일궈나간 따뜻한 마음이 하나 둘씩 완성됩니다.
아, 예. 한번 맛을 한번 보세요. 그 나가는 게 얼마나 맛있나.
아, 맛있나요? 어, 뜨거.
뜨거운 어묵만큼 따스한 정을 느끼며 다시 골목을 나서봅니다. 하나 둘씩 아침을 여는 가게들 사이로 유난히 맛있는 냄새에 발길이 이끌립니다. 단돈 3,000원의 푸짐한 인심을 맛볼 수 있는 칼국수 집입니다. 부부가 운영하면서 아내는 요리를, 남편은 서빙을 담당하는데요.
아, 예.
아야, 영상을 네가 계산할 일이야.
저 왔을 때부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뭐예요?
응. 그거 아주 곤란한 말을 하네. 그거 큰일 났네.
밤에 혹시 막 이 클럽으로 바뀌고 그런 거 아니에요?
아, 아니, 아니. 옛날에 왜 아줌마들이 놀러 못 가잖아.
예. 예.
여기서 개를 했었어.
아.
개를 하고 저녁에 여기서 어, 어.
노래방 기계 있고. 아.
그래서 한 번씩 노래를 불렀지.
아, 여기 되게 흥겨운
이제는
예.
장소네요.
어, 돌리면 지금도 돌아가.
옛날부터 항상 궁금해가지고.
한번 돌려주시면 안 돼요? 아.
아, 진짜 돌아간다니까.
<laughs> 오.
돌아볼까?
과연. 오!
돌아가지 않나?
예.
여기서 노래 부르고 놀았다니까.
막 신나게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아주머니들의 일터가 놀이터가 되는 유쾌한 순간이 저절로 떠오릅니다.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간판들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 상인분들은 과연 이곳에서 얼마나 오래 장사를 해오셨을까요?
여기서 24년.
27년.
한 30년 했지.
아, 계속 하셨네요, 여기서.
긴 세월을 서동시장과 함께 보내온 상인들. 그중 푸근하고 매력적인 웃음을 가진 할아버지가 운영하는 탕제원에 들어가 보았습니다.
<laughs> 한약은 뭐 건강을 위해서 한 게지. 앞으로 나도 뭐 직업을 여러 가지 했거든. 세탁소도 하고 뭐 슈퍼도 하고. 근데 이제 말년에는 이게 이제 내가 눈마다나 올해까지도 할 수 있으니까. 이건 정년이 없으니까.
그렇죠.
신기한 한약재들을 보다 보니 문득 궁금한 것이 생겼습니다.
예, 약방에 감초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?
예.
진짜 이게 답니까 이게?
달지.
한번 먹어봐도 될까요?
달감자 풀초자 그렇거든.
<laughs> 아, 또 비싼 건데 또.
근데 이게 달긴 단데 설탕에 10배가 달아.
진짜요?
근데 너 처음에는 단데 88초 너무 달았어.
없어.
역시나 쓴맛이 혀끝을 아립니다. 뜨거운 목욕탕을 시원하다고 하는 것처럼 어르신들은 다르게 느끼는 걸까요? 사실 감초는 다른 한약재 중 그나마 단편이고 약의 작용을 순하게 해서 자주 쓰인다고 합니다. 시장의 불들이 하나 둘 켜지고 저녁 창거리를 사러 온 사람들로 분주해진 시장. 상인분들은 삶의 터전으로 살아온 시장을 어떻게 생각할까요?
힘들진 않은데 장사 좀 안 된 게 힘이 들지. 장사 잘 되면 재미가 날 건데. 예.
젊은 사람들이 장사를 해야 뭐 시장이 개성이 되지.
네. 활기가 차니까.
활기차고. 전체 이제 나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몇 년 안 가서 다 속노 사람들하고.
근데 내가 볼 때는 재래시장도 아직은 살만해. <laughs> 살기는 정은 많고 살기는 살기 좋은 동네. 뭐 그거면 됐지 뭐.
어느덧 하루가 흘러가고 또다시 힘찬 내일을 위해 가게들은 잠이 들 준비를 합니다. 평생을 시장과 함께 해온 시장 사람들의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었던 특별한 하루. 내일은 또 어떤 정겨운 모습이 우리를 기다릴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
I won't need a thing. 'Cause baby, where I'm going, I won't need a thing.